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 또 이제 들깨밭에 나왔는데요. 요즘 이렇게 그 비가 저희 이제 중부지방에 거의 매일 내리다시피 하네요. 이번 주도 계속 비 잡혔고 다음 주도 또 비가 또 계속 잡힌 것 같아요. 지금 저 지난주에 지금 저거 저 어, 들깨 순지르기 한대 이렇게 한번 팩트체크 한번 해볼게요. 네, 순지르기를 해줬죠. 그러면 이제 순지르기 해주면은 그 밑에서 이렇게 이제 겨순이 이렇게 나와요. 겨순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은 여기 이제 또 요 위에를 보면은 이 겨순 위에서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순이 또 이렇게 어 쭉 올라오잖아요. 그리고 또 여기서, 여기서 또 겨순이 터져요. 그래서 이제 순지르기를 이렇게 해주면은 요즘같이 이렇게 이제 비가 계속 그 아주 어 엄청 많이 내리는 요 상태에서 또 이제 그 저희 같은 경우 이렇게 이제 키가 지금 벌써 일 미터 이렇게 커버렸어요. 여기가 지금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여기 꺾었는데 벌써 여기서 한 이십 센티미터 더 커서 이제 일 미터가 조금 넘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키가 이제 비가 오면은 이제 이렇게 밑에가 양분이 좀 풍족하다고 싶으면은 이 이게 들깨가 이제 정신없이 이렇게 커 나가요. 그래서 이제 들깨는 어, 전번 영상에서 이제 사 개월 농사라고 그랬잖아요. 이제 그 어, 씨앗을 뿌려서 이제 보통 이제 한 달 정도 이렇게 이제 어, 그 모를 키워 가지고 이제 이제 아주 심기를 이제 한 달 후에 이제 이렇게 하게 되는데요. 그 아주 심기 하고서 어, 들깨는 삼 개월 있으면 이제 이렇게 수확을 하게 돼요. 근데 이제 이제 심고서 이렇게 한 달에서 두 달 사이는 이제 영양 성장기라고 보면 돼요. 지금 영양 성장기이기 때문에 키를 얘들이 무조건 키우려고 그래요. 절기 중에서 춘분, 추분 그러잖아요. 이렇게 춘분, 추분 그러면은 밤, 밤하고 낮하고 이렇게 길이가 똑같은 이제 이게 시기에 절기 중에서 이게 봄에 춘분하고 추분은 이게, 이게 낮 길이하고 밤 길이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춘, 이 추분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앞에가 백로가 있고 뒤에가 한로가 있죠. 한로가 뒤에가 있는데 이 백로 댁에 이게 꽃이 펴요. 어, 백, 백로를 전후로 해서. 그러고 이제 그 한로를 전후로 해서 이제 수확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에, 한로가 보통 시월 구일 전후로 이렇게 있죠. 그리고 이제 백로가 구월 구일 전후로 있어요. 그래서 이제 꽃이 피고 이제 한 달 있으면 수확을 하게 돼요. 근데 지금은 이제 팔월 이제 중순으로 이제 접어드는 거죠. 그래서 팔월 이십일 에, 그 처서가 이십삼 일이죠. 이십삼 일 그 전에는 이렇게 그 이제 이렇게 순지르기를 이렇게 전번에 우리도 이제 이렇게 좀 늦게 했어요. 그래서 한 달 됐는데 벌써 팔십 센티미터 이렇게 커가지고 제가 이렇게 빨리 크면은 삼 주 정도 돼서 순지기를 해줘야 되는데 한 달 돼서 했더니만 이렇게 팔십 센티미터 이렇게 커가지고 좀 늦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보면은 이게 비가 오니까 이제 이 그 비바람에 에 이제 이렇게 저희도 한번 이제 한 십오 도, 이십 도 정도 이렇게 한번 쓰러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지주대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어 이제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이보다 이제 더 크면은 이 지주대 이렇게 하고 이 끈으로 해놔도 그래도 넘어지거든요. 그래서 꼭 그 저 이렇게 순지르기를 해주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순지르기 해주면은 자, 이렇게 밑에를 보세요. 순지르기 해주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은 이제 두 배, 세 배 그 들깨를 수확할 수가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은 이, 이 주간 거리를 약 한 일 미터 정도 이렇게 널찍하니 이렇게 심었어요. 이거 보세요. 이쪽하고, 자, 이쪽하고 이쪽, 이쪽. 이게 줄자리 지금 안 갖고 왔는데, 자, 일 미터 정도로 이렇게 널찍널찍한. 그리고 이제 이, 이 폭하고 이, 요 간격도 이제 칠십에서 팔십 센티미터 저 이제 그 주간 거리를 이렇게 이제 이렇게 넓게 넓게 뒀어요. 그래도 이게 보면은 들깨가 이렇게 꽉 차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들깨 꽉 찬다는 것은 뭐냐 그러면은 가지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가지가. 이게 이제 한 폭인데, 이 폭에서 이 가지가 엄청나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순지르기를 자꾸 해주면은 이제 가지가, 곁가지가 이렇게 자꾸 나와서 아주 그, 여, 전번에 여, 여그를 잘랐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크면은 여 위에 여그를 한 번 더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여그를, 여그를. 어, 자, 여기 같은 경우도 여기서 순지르기 했는데 겨순이 이렇게 올라왔죠. 그럼 여기 위에 여, 이렇게 자르면은 여기서 또, 어, 또 커요. 그래서 요만큼 또 컸을 때에 팔월 한 십팔 일에서 이십 일 정도, 어, 그 정도 돼서 한 번 더 해주면은 이제 가지가 분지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자, 이것도 보면은, 자, 이거 여, 여기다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또 가지치기를 이렇게 했죠. 이렇게. 자, 이게 이렇게 했으면은 요 위에, 요 밑에 하나 놔놓고 요 위에 여기를 이렇게 한번 또, 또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면은 요게 또 커요. 요게 또 한 일, 이 주 되면은 또 커. 이만큼. 그러면 이만큼 크면은 이제 한 번 더, 그래서 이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이렇게 해주면은 이게 들깨는 이제 그 배로, 또 경우에 따라서는 세 배로 이렇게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예, 이렇게 조금 이제 요즘 비 오고 이렇게 일기는 안 좋지만은 이런 작업을 나와서 시간 나면은 이렇게 해주면은 들깨는 정말 많은 수확을 할 수 있어요. 이게 한번 이렇게, 예, 이런 폭이 하나, 이렇게 가지가 많은 폭이 하나 이렇게 잘라 가지고 한번 틀면은 막 이, 이 아주 주먹으로 쥐지 못할 만큼 엄청나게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아, 이렇게 순지르기가, 아, 이렇게 중요하다. 아, 그, 그러고 이 또 요즘같이 이렇게, 어, 비, 저 비바람이 이렇게 세게 이렇게 내리칠 때에 이렇게 순지르기 해주면은, 그 순지르기를 전에 안 해줬으면은 저희 것도 이제 다 넘어갔을 거예요, 아마. 어, 일 미터 정도 컸으면. 그런데 이게 순지르기 해주니까 조금 넘어가다 말았어요. 그래서 이제 틈만 나면은 이렇게 순지르기를 이렇게 자꾸 해주면은 생산도, 이 들깨 깨 생산도 많이 되고, 또 이렇게 넘어지지도 않고, 어. 그러니까 넘어진다 하더라도 이렇게 완전히 넘어가지는 않아요. 이렇게 키가 이렇게 관리를 해주면. 그래서 이제, 어, 들깨를 다 수확할 수 있다. 어, 어, 요거 이제 오늘 또 영상에 남기고요. 저 오늘 요즘 같이, 예, 비가 이렇게 중부지에 많이 내리는데, 어, 전부 다, 다 이렇게 그, 이 물 관리 잘하고, 이제 저, 저희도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고라게 보이면 아직도 물이 이렇게 흘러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도 조금 비가 조금씩 내려요. 예. 그렇지만 이게 물 빠지는 이제 이, 요 시설, 요거를 신경 써서 잘 해줘야 돼. 물이 잘 빠게. 이 들깨는 이렇게 그 물이 고이면은 이거 다 고사당해요. 고사해 버려요. 이 물을 싫어하는 작물이에요, 이거는. 이 들깨는. 어, 그래서 이제, 예, 옛날 속담에 우리 이, 이 들깨는 이게 그 아무리 가물어도 침만 뱉어도 산다는 게 들깨예요. 그래서 이제, 어, 가문 것을, 어, 좋아하고, 이렇게 그, 이게, 이렇게 수분이 많으면은 이 들깨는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예, 입에가 이제 이렇게, 예, 이제 이렇게 그 벌레들이 이렇게 입, 입장에 좀 많이 먹었죠. 그렇지만 새순은 이게 아주 깨끗해요. 어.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영양 성장기 때에 저 저희는 이제 약을, 예, 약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어. 그래서 이제, 예, 이렇게 이제 보고서, 예, 이제 아주 이제 그 이 해충들이 이렇게 좀 피해가 심하다 싶으면은 이제 꽃 피기 전에요. 음, 요거 이제 삼 차 수확까지 이거 다 하고 들깨. 이거 삼 차 수확까지, 예, 삼 차 순지까지 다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예, 그때 이제 그 해충이 그래도 이제 이게 사라지지 않고 여기서 이제 기생을 한다 그러면은, 예, 그때 이제, 예, 이제 그 살충, 저, 저 소독을 그렇게 이제 해주시면 돼요. 어, 저희는 아직 이제 이렇게 한 번도 안 했어도 들깨가 이렇게 무성하게 잘 크고 있어요. 어, 들깨는 이렇게 그, 그 해충 피해가 별로 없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고요. 만약에 심하다고 그러면은 그때 이제 이게 삼 차 수확한 다음에 수확해서 이건 이제 다 아, 이제 이제 들깨 장아찌로도 많이 이제 드시잖아요. 어. 물 끓는 물에다가 살짝 데쳐서 그렇게 김치를 담가 놓으면 너무 맛있어요. 그 임다간 그, 응? 그 입맛도 이게 돌아오는 게 이게 이 들깨거든요. 자, 오늘은 또 영상 또 비가 또 오기 시작하네. 영상 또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